십이월 이십팔일 저녁 연말 분위기가 짙게 깔린 오늘 한국 금시장은 예상보다 훨씬 안정적인 흐름을 보이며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 보통 이 시기에는 거래량이 줄고 시장 참여자들이 연휴를 앞두고 관망세로 돌아서기 때문에 가격이 약하게 흔들리는 경우가 많지만 오늘 금시장의 움직임은 다소 이례적이었습니다. 거래는 확실히 줄었는데도 가격은 거의 흔들림 없이 높은 수준을 유지했고, 이는 많은 투자자들이 왜 이렇게 버티는 걸까 하고 궁금해할 만한 부분입니다. 오늘은 이 독특한 흐름을 객관적인 데이터와 시장 심리를 바탕으로 차분하게 풀어보며 저녁 시점 기준으로 어떤 요인이 가격을 지지하고 있는지 깊이 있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한국 금시세의 전반적인 흐름을 정리해보면 하루 동안 금 가격은 크게 밀리지 않고 상단권에서 움직이며 강한 지지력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이십사 케이 기준 국내 금값은 그동안 형성된 고점 부근에서 촘촘한 매수매도 공방이 이어졌고, 장마감 무렵에는 하락 압력보다 지지력이 조금 더 우세하게 나타났습니다. 이는 단순히 금 가격이 강하다는 의미를 넘어 시장 내부에서 가격을 떠받치는 구조적 요인이 존재한다는 신호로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연말 특유의 현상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이 시기에는 금반지 일 돈 골드바, 소형 골드 제품과 같은 실물 수요가 꾸준히 늘어나는 경향이 있습니다. 선물이나 이티에프 중심으로 움직이는 해외 시장과 달리 한국 실물 시장은 계절적 요인의 영향을 강하게 받습니다. 특히 올해는 경기 불확실성과 물가 부담이 계속되면서 안정적 자산을 조금이라도 가지고 가자는 대중적 심리가 더해져 실물 수요가 완전히 꺼지지 않고 유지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원달러 환율의 움직임도 금값이 쉽게 내려오지 못하는 중요한 배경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환율은 장중 다소 흔들림이 있었지만 여전히 높은 수준을 유지했고, 달러 강세는 금을 원화로 환산했을 때 가격을 자동적으로 끌어올리는 효과를 냅니다. 즉, 국제 금 가격이 크게 오르지 않아도 환율이 높은 상태면 국내 금값이 잘 떨어지지 않는 구조가 만들어지는 것이죠. 실제로 오늘 국제 금 가격은 비교적 조용한 흐름을 보였습니다. 글로벌 시장은 이미 연말 모드에 들어가 거래량이 크게 줄었고, 미국의 경제지표 발표도 대부분 마무리된 상황이라 변동성이 둔화된 상태였습니다. 그럼에도 국내 금값이 높은 수준을 지킨 이유는 해외보다는 국내 고유의 요인, 즉 환율과 실물 수요, 그리고 심리적 지지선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주목해야 할 부분 중 하나는 가격이 밀릴 만한 자리에서 밀리지 않았다는 사실 자체입니다. 이는 단순히 강세다라고 단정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니지만 적어도 시장 참여자들이 금값을 공격적으로 밀어내지 않는다는 점에서는 의미가 있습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연휴를 앞두고 리스크를 줄이는 대신 보수적인 관망세를 유지하는 모습이 강하게 드러나는 하루였습니다. 또한 오늘 금시장의 흐름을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면 전형적인 연말 패턴과 다른 미묘한 변화도 관찰됩니다.
일반적으로 연말의 금시장은 가격이 소폭 약세로 가거나 조용하게 마무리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하지만 올해는 국제금융시장 전반의 불확실성이 길게 이어지면서 금에 대한 관심이 더 높아졌고, 이러한 분위기가 국내 시장에서는 가격 하방을 단단히 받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즉, 오늘 시장에서 관찰된 쉽게 떨어지지 않는 가격대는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여러 요소가 겹쳐 나타난 구조적인 결과에 가깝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오늘 십이월 이십팔일 금시장이 보여준 핵심 흐름을 정리해보면, 낮은 거래량에도 불구하고 견조한 가격 유지, 연말 실물 수요의 영향, 높은 환율에 따른 원화 환산 효과, 그리고 투자자들의 조심스러운 심리가 복합적으로 작용해 독특한 시장 환경을 만들어냈다는 점이 핵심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오늘 금시장의 움직임을 조금 더 구조적으로 바라보기 위해 국내와 해외 요인을 함께 비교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금값이 왜 이렇게 쉽게 흔들리지 않는지 궁금해 하시는데, 그 배경에는 국제 금시장의 흐름과 국내 경제 환경이 교차하는 지점이 존재합니다. 우선 국제 금시장은 연말 특유의 조용한 분위기가 강하게 나타났습니다. 미국, 유럽, 아시아 주요 시장 모두 휴장과 단축 거래가 이어지면서 변동성이 크게 줄었고, 금 가격 역시 큰 폭의 상승이나 하락 없이 일정한 범위에 머무르는 모습이 관찰됐습니다. 국제시장이 잠잠하다는 것은 국내 금값의 직접적인 상승 압력이나 하락 압력이 크게 작용하지 않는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내 금값이 하단을 단단히 지키고 있다는 점은 한국 시장만의 구조적 요인이 금값을 지지하고 있다는 강력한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원달러 환율의 움직임은 오늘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변수 중 하나였습니다. 최근 환율이 높은 수준을 유지하면서 금의 원화 환산 가격을 자동적으로 떠받치는 효과가 발생했고, 이는 국내 금값이 쉽게 내려오지 않는 주요 이유가 되었습니다. 환율은 금시장에서 종종 과소평가되는 변수지만 실제로는 금값의 단기 흐름을 결정하는 매우 중요한 요인입니다. 국제 금 가격이 횡보하더라도 환율이 높으면 국내 금값은 강한 모습을 보일 수밖에 없고, 오늘 시장에서 바로 그 현상이 그대로 재현된 것입니다. 여기에 연말 심리까지 더해지며 가격은 더욱 단단해졌습니다. 한국 투자자들은 전통적으로 연말이 다가오면 자산을 안정적으로 관리하려는 경향이 뚜렷해지는데, 올해는 특히 경기 불확실성, 물가 부담, 글로벌 지정학적 리스크가 겹쳐 이러한 흐름이 더 강조되는 분위기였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추가 하락을 기다리는 매도 압력이 약해지고 보유 심리가 강화되기 때문에 가격 하락이 제한되는 경향이 나타납니다. 즉, 오늘 금값이 쉽게 떨어지지 않은 이유는 단순한 매수 우위 때문이 아니라 매도 쪽에서 가격을 밀어낼 동력이 약화되었기 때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실물 수요와 관련된 중요한 특징 하나는 한국 시장에서는 금을 단순한 투자 수단이 아니라 실물 자산으로서의 가치를 높게 평가한다는 점입니다. 특히 일 돈 단위의 소형 금 제품은 선물용, 기념용, 저축용으로 인기가 많아 국제 금가격과 무관하게 일정한 수요가 존재합니다. 오늘 역시 이러한 특성이 그대로 반영되었고, 거래량은 크지 않았지만 꾸준한 실물 수요가 바닥을 지탱해주는 역할을 했습니다. 그래프 흐름을 살펴보면 금값이 단기적으로 밀릴 수 있었던 순간에도 빠르게 회복하거나 하단에서 강한 반등이 나타난 이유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는 시장 참여자들이 금을 공격적으로 사들이고 있다는 의미가 아니라 지금 당장 팔 이유가 없다는 심리가 강화되어 나타난 현상입니다. 다시 말해 오늘의 시장은 매수와 매도의 힘이 균형을 이루기보다는 매도 압력이 다소 약화된 가운데 가격이 자연스럽게 지지되는 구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같은 흐름은 연말을 앞두고 시장에 조성되는 특유의 안정 심리와도 연결됩니다. 새해를 앞두고 불확실한 이벤트가 많기 때문에 투자자들은 굳이 시장에서 적극적인 포지션을 취하기보다 현재 상태를 유지하려는 성향을 보입니다. 이러한 분위기는 시장 전반에 조용하지만 단단한 흐름을 형성하고, 이것이 오늘 금값을 밀리지 않게 만든 하나의 배경이 되었습니다. 결국 오늘 금시장에서 관찰된 특징은 단순한 가격 강세가 아니라 여러 요인이 한 방향으로 힘을 보태면서 금값을 자연스럽게 지지하는 구조적 흐름이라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 이제 오늘 금시장에서 나타난 흐름을 조금 더 깊이 이해하기 위해서는 투자자들의 심리와 행동 패턴을 면밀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실제로 가격의 움직임 뒤에는 데이터로는 잡히지 않는 미묘한 분위기 변화가 존재하고, 이러한 심리가 쌓여 시장의 방향성을 좌우하게 됩니다. 특히 연말과 연초를 앞둔 지금은 시장 참여자들의 심리가 평소보다 더욱 예민해지고 작은 변수에도 반응성이 높아지는 시기입니다. 올해는 그 어느 때보다도 글로벌 불확실성이 길게 이어졌고 환율, 금리, 물가 같은 주요 지표들이 빠르게 바뀌면서 시장 전체가 꽤 높은 긴장도를 유지해 왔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투자자들이 공격적인 결정을 내리기보다는 보수적인 선택을 선호하는 경향이 강하게 나타납니다. 오늘 국내 금시장에서 관찰된 가격이 쉽게 밀리지 않는 현상은 바로 이러한 심리 구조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기다림의 심리가 작용하고 있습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금을 단기 시세 차익보다는 장기 안정자산으로 바라보고 있는 만큼 연말에 특별한 악재가 나오지 않는 이상 굳이 금을 서둘러 매도해야 할 이유가 부족한 상황입니다. 특히 금을 이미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의 경우 연말의 특수한 분위기 속에서 조금 더 지켜보자는 심리가 자연스럽게 강화됩니다. 이로 인해 매도 물량이 제한되면서 가격 하락폭이 매우 얕아지는 특징이 나타납니다. 두 번째로는 경계 심리입니다. 환율 변동성이 올해 특히 컸고 단기간에 큰 폭으로 움직이는 모습을 여러 번 보여주면서 시장 참여자들은 환율과 금값의 연동 관계에 더욱 민감해졌습니다. 오늘 역시 원 달러 환율이 안정적이지만 높은 수준을 유지한 만큼 투자자들은 금값이 단기적으로 크게 흔들리기보다 일정 범위에서 움직일 것이라고 판단하는 분위기가 강했습니다. 이런 심리는 가격의 하방을 자연스럽게 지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세 번째는 실물 프리미엄에 대한 인식 변화입니다. 한국 금시장에서 실물 가격은 국제 시세와 완전히 동일하게 움직이지 않으며 소매 프리미엄과 세금 요소가 더해져 실제 거래 가격이 높게 형성됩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이 구조를 이해하면서 지금 팔아도 프리미엄 손실 때문에 이익이 크지 않다는 점을 인지하게 되었고, 이는 불필요한 매도를 줄이는 효과로 이어졌습니다. 이런 구조적 차이 때문에 국제 금 가격이 잠시 쉬어가는 구간에서도 국내 금값은 예상보다 강한 흐름을 유지하는 모습을 보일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여전히 남아있는 글로벌 리스크 요인들입니다. 지정학적 불안정성, 주요 국가들의 금리 방향성, 미국의 경제지표 변화 등은 시장에 즉각적인 영향을 주지는 않더라도 투자자들에게 안전자산을 완전히 내려놓기는 어려운 시기라는 메시지를 지속적으로 전달합니다. 이러한 요인들은 금값을 끌어올리는 직접적인 힘은 아니더라도 적어도 하락을 제한하는 완충장치로 작용합니다. 이러한 심리적 구조적 요인들이 오늘 하나로 겹쳐지면서 금시장은 거래량이 크게 늘지 않았음에도 가격이 안정적으로 유지되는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시장 전체에 퍼져 있는 대부분의 주요 이벤트는 이미 지나갔다는 인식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연말 특유의 정적 속에서 시장 참여자들은 새로운 포지션을 크게 늘리지도 않고 기존 포지션을 서둘러 정리하지도 않는 일종의 정지 상태에 가까운 태도를 보였고, 이로 인해 가격이 평온하게 유지되는 결과가 나타난 것입니다. 오늘 장에서의 이러한 움직임은 단기적인 현상에 그치지 않고 연말 연초의 특수한 시장 흐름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힌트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금시장이 단순히 상승 하락을 반복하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심리와 환경이 서로 얽히며 움직인다는 점에서 우리는 오늘의 흐름을 보다 긴 시각에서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앞서 시장 심리와 국내 요인을 중심으로 흐름을 살펴보았다면 이제는 오늘 금시장을 더욱 입체적으로 이해하기 위해 국제 환경과의 연결고리를 짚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금 가격은 단독으로 움직이지 않으며 항상 글로벌 변수들과 함께 호흡하며 변화합니다. 오늘 국제 금시장은 전형적인 연말 패턴 속에서 제한된 변동성만을 보였지만, 그럼에도 국내 금값이 흔들리지 않은 이유를 정확히 이해하려면 글로벌 시장 구조를 함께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선 해외 금시장은 미국과 유럽 주요 시장의 거래가 크게 줄어들면서 하루 종일 조용한 흐름을 이어갔습니다. 가격은 소폭 등락을 반복했지만 뚜렷한 방향성이 나타나지 않았고, 이는 투자자들의 포지션 조절보다는 단순한 수급 균형에 의해 형성된 움직임에 가까웠습니다. 특히 미국에서는 핵심 경제지표 발표가 대부분 마무리된 상황이라 시장을 흔들 만한 새로운 뉴스가 거의 없었고, 글로벌 투자자들도 이미 연말 휴식 모드에 들어간 상태였습니다. 이런 환경에서는 금값이 국제적으로 크게 오른다거나 떨어질 이유가 부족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좁은 박스권에서 움직이는 경향이 강해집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점은 국내 금값이 이러한 국제적 정체 흐름과는 달리 꽤 단단하게 고점을 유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한국 시장만의 구조적 요소가 더 크게 작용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지점입니다. 특히 원달러 환율의 영향은 오늘도 뚜렷했습니다. 국제 금시세가 크게 움직이지 않더라도 환율이 높은 수준을 유지하면 금의 원화 환산 가격은 자연스럽게 상승 압력을 받게 됩니다. 오늘 시장에서는 환율이 큰 폭의 변동 없이 일정하게 유지되었고, 이는 금값이 하락하지 않는데 중요한 기여를 했습니다. 단순히 국제 금가격을 그대로 반영하는 것이 아니라 환율 더하기 국내 프리미엄이 결합된 구조이기 때문에 한국 금값은 해외 금값보다 탄력적으로 움직이는 경우가 자주 있습니다. 바로 이 점이 오늘 시장에서 쉽게 떨어지지 않는 가격대를 만든 중요한 요인으로 작용했습니다. 또 하나 주목해야 할 부분은 글로벌 경제 환경의 좀 더 큰 흐름입니다. 세계적으로 지정학적 긴장이 여전히 존재하고 주요 국가들의 긴축 완화 기대와 경기 둔화 우려가 동시에 나타나는 상황에서 금은 여전히 투자자들에게 완전히 놓기 어려운 안전 자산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분위기는 금값이 폭발적으로 오르거나 떨어지는 극단적 흐름을 만들지는 않지만 하락을 제한하는 완충장치 역할을 합니다. 즉, 글로벌 흐름은 오늘 국내 금값의 안정성에 간접적으로 기여한 셈입니다. 또한 최근 각국 중앙은행들의 금보유 확대 움직임도 시장 심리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여러 국가들이 외환 보유고 구조를 안정적으로 가져가기 위해 금 매입을 지속해 왔으며, 이러한 장기적 수요는 투자자들에게 금에 대한 신뢰를 어느 정도 유지하게 만드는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물론 이러한 수요가 매일 금값을 움직이는 직접적 동력은 아니지만 시장의 큰 흐름을 떠받치는 기반 역할을 한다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오늘 시장의 안정적인 분위기 역시 이런 배경 위에서 만들어진 흐름으로 볼 수 있습니다. 오후로 넘어가면서 시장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특별히 새로운 이벤트가 없는 환경에서는 금값이 일정한 범위 안에서 움직일 것이라는 분석이 우세했습니다. 이는 단기적 예측이 아니라 단순히 연말 시장에서 흔히 나타나는 현상을 설명하는 중립적 시각에 가깝습니다. 다시 말해 오늘 한국 금시세가 흔들리지 않은 이유는 국제 금시세가 조용했고 환율이 높은 수준에서 유지되었으며 투자자들이 보수적인 태도를 유지했기 때문이라는 점이 가장 큰 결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은 내일이나 향후 금값이 어떤 방향으로 움직일 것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은 아니며, 단지 오늘 하루를 기준으로 어떤 요인들이 시장에 작용했는지를 중립적으로 정리한 것일 뿐입니다. 따라서 오늘 시장에서 보인 안정적인 흐름을 과도하게 해석하기보다는 연말 시장의 특성 속에서 나타난 자연스러운 현상으로 이해하는 것이 보다 적절할 것입니다. 이제 시선을 국내 시장 내부로 다시 돌려보면 오늘 금시세가 보여준 독특한 흐름을 조금 더 현실적인 관점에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한국 금시장에는 해외 시장과 구분되는 특성이 몇 가지 존재하고 이 특성들은 연말과 같은 시기에는 더욱 뚜렷하게 나타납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부분은 실물 중심의 시장 구조입니다. 해외에서는 금 이티에프나 선물 거래가 시장 방향성을 주도하는 경우가 많지만 한국은 실물 금의 비중이 상당히 높은 시장입니다. 특히 일 돈 단위의 실물금은 선물이나 이티에프와 비교했을 때 가격 형성 방식이 다르고 여기에 세금과 유통구조가 더해져 국제 금 가격과 실제 소비자가 지불하는 금액이 크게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오늘 역시 이러한 구조적인 차이가 시장 가격의 하단을 떠받치는 역할을 했습니다. 예를 들어 국제 금 가격이 잠시 숨을 고르는 동안에도 국내 실물금 수요는 꾸준히 유지되었고 이는 가격이 급격하게 밀리는 것을 자연스럽게 막아준 셈입니다. 소매 프리미엄이 존재하는 시장에서는 가격이 내려와도 소비자가 실제 체감하는 변동폭은 크지 않기 때문에 매도 심리가 쉽게 살아나지 않는 특징도 있습니다. 금을 이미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지금 팔아도 프리미엄을 감안하면 이익이 크지 않다는 인식이 강해지고, 이런 심리는 오늘 시장에서도 뚜렷하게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특히 연말에 강화되는 경향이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자산을 정리하거나 새해를 대비하며 보수적인 태도를 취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환율 역시 오늘 실물 금시장이 흔들리지 않은 또 하나의 이유입니다. 환율과 금값의 연관성은 이미 여러 번 시장에서 확인된 바 있지만, 오늘처럼 국제 금가격이 큰 움직임을 보이지 않는 날에는 환율이 국내 금값에 미치는 영향이 더욱 두드러집니다. 원달러 환율이 일정 수준 이상을 유지하면 금의 원화 환산 가격은 자연스럽게 높아지는데, 오늘은 바로 이 점이 금값이 하락하지 않은 배경이 되었습니다. 실제로 환율은 올해 내내 시장에 큰 영향을 준 변수였으며 많은 투자자들이 환율 안정성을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최근의 변동성을 고려하면 시장 참여자들이 환율이 예상 밖으로 크게 흔들릴 가능성에 대비하여 보수적인 태도를 유지하는 모습도 충분히 납득할 만합니다. 오늘 국내 금값의 안정 역시 이러한 환율 관련 심리와 무관하지 않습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요소는 투자자들의 지향점 변화입니다. 최근 몇 년간 금을 바라보는 시각이 짧은 단기 수익보다는 중장기적인 자산 보존의 관점으로 이동하는 흐름이 강해졌습니다. 경제 환경이 불안정해질수록 금은 가지고 있으면 안심되는 자산이라는 인식이 더 강화되는데, 올해는 특히 이런 경향이 뚜렷했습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단기 시세보다 자산의 안전성을 먼저 고려하는 사람들이 많아졌고, 이는 연말과 맞물려 금값이 쉽게 흔들리지 않는 배경이 되었습니다. 이와 함께 시장 참여자들의 피로도도 오늘 금값 흐름을 설명하는 데 중요한 부분입니다. 연말에는 대부분의 주요 이벤트가 마무리되면서 시장 전체가 일종의 휴식기에 들어가며 투자자들 역시 큰 결정을 내리기보다는 일단 현 상태를 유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 역시 시장이 상대적으로 조용한 흐름을 보인 이유는 새로운 이슈가 부족했기 때문이며, 이러한 안정적인 환경은 금값의 하단을 지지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이런 흐름은 상승 신호나 하락 신호로 단정 지을 수 있는 문제는 아니지만 연말 금시장의 전형적인 안정 패턴이라고 볼 수 있으며, 오늘 금값이 보여준 특성 역시 이 범위 안에서 자연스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결국 국내 시장에서 오늘 나타난 가격 안정은 실물 중심 구조, 프리미엄 특성, 환율 영향, 투자자 심리, 연말 특수성 등이 복합적으로 더해져 만들어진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오늘 금시장이 보여준 흐름을 종합적으로 정리하면서 연말을 앞둔 한국 금시장의 전체적인 분위기를 차분하게 되짚어 보겠습니다. 하루 종일 이어진 안정적인 가격 흐름은 단순히 거래량이 줄어서 나타난 현상이 아니라 국내외 경제 환경, 투자자들의 심리, 실물 시장 구조, 그리고 연말 특유의 조용한 시장 분위기가 서로 맞물리며 만들어낸 결과였습니다. 오늘 시장에서 가장 두드러졌던 특징은 특별한 상승 요인이 없음에도 가격이 쉽게 떨어지지 않았다는 점이었는데, 이는 금 자체의 절대적인 강세라기보다는 여러 요인이 자연스럽게 가격을 지지해준 구조적인 흐름이라고 보는 것이 더 적절합니다. 특히 환율이 일정한 수준을 유지하며 금의 원화 환산 가격을 떠받치는 역할을 했고, 여기에 연말 실물 수요와 보수적 투자 심리가 더해지면서 가격 하락을 제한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흐름은 국제 금시세와 완전히 다르게 움직인 것은 아니지만 한국 시장만의 특성에 의해 더 강하게 나타난 면이 분명 있습니다. 연말은 시장 참여자들의 매도 의욕이 약해지는 시기이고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새해를 앞두고 급격한 결정보다는 안정적인 상태를 유지하는 경향이 강합니다. 오늘 시장 역시 이러한 특성이 그대로 반영되어 하루 종일 조용하면서도 단단한 가격 흐름이 이어졌습니다. 투자자들의 심리 역시 오늘 시장의 안정성에 중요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올해 내내 이어졌던 글로벌 불확실성은 금을 단기적인 트레이딩 수단이 아니라 중장기적인 가치 보존 자산으로 바라보게 만드는 경향을 강화했고, 이런 분위기 속에서 투자자들은 급하게 움직이기보다는 상황을 좀 더 지켜보려는 태도를 취했습니다. 이러한 관망 기조는 금값이 급락하는 것을 자연스럽게 억제하는 효과를 만들었고, 오늘 시장에서도 바로 이러한 심리가 뚜렷하게 드러났습니다. 실물 프리미엄의 존재 역시 국내 금값을 지지하는 또 하나의 배경이었습니다. 한국 금시장의 유통구조는 국제 금가격과 실제 소비자 가격이 완전히 일치하지 않기 때문에 가격이 다소 변해도 체감되는 폭이 크지 않습니다. 오늘 가격이 쉽게 밀리지 않은 것도 이 같은 구조적 특징과 무관하지 않습니다. 연말 특유의 수요와 더불어 지금 팔아도 크게 이익이 나지 않는다는 인식이 시장 전반에 퍼지며 매도 압력을 약화시켰고, 이로 인해 금값은 좁은 범위 안에서 안정적으로 머무는 흐름을 이어갔습니다. 결국 오늘 금시장에서 나타난 여러 요소들을 하나로 묶어보면 가격이 상승하기 위한 강한 동력이 있었던 것은 아니지만 동시에 하락을 유도할 만한 요인도 충분히 크지 않았다는 점이 핵심입니다. 이는 특정 방향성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연말 금시장의 전형적인 안정 구간에 가까운 흐름이며, 시장 참여자들이 주도권을 잡기보다 상황을 조용히 관찰하는 과정 속에서 자연스럽게 형성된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시장을 이해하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금값의 움직임을 너무 확대 해석하지 않는 것입니다. 금시장은 국내외 변수에 따라 언제든 새로운 흐름을 만들어낼 수 있지만 오늘과 같은 안정적인 흐름은 시장이 잠시 숨을 고르는 과정으로 보는 것이 적절합니다. 연말의 조용한 분위기 속에서 시장이 과열되지도 않고 과도하게 흔들리지도 않은 채 하루를 마감했다는 점이야말로 오늘 금시장의 가장 중요한 특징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시장 흐름을 이해하는 데에 도움을 드리기 위한 정보일 뿐이며 특정한 결정을 유도하거나 방향성을 제시하려는 목적은 없습니다. 시장은 언제나 다양한 변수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앞으로도 차분하게 데이터를 확인하며 상황을 논리적으로 바라보는 태도가 중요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연말의 바쁜 일정 속에서도 건강과 평안이 함께 하시길 바라며 매일 저녁 한국 금시장의 흐름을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앞으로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 새로운 소식을 편하게 받아보시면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다시 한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